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그 자주 혼동하세요. 혼동하시는 게 뭐냐면 관리비의 징수 주체가 관리단인가 아니면 관리인인가, 이걸 많이 혼동하시거든요. 그래서 소송을 관리인이 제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징수 주체는 관리단이거든요. 그런데 관리인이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소송 자체를, 관리비 소송의 원고를 관리인으로 해서 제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 때문에 제가 그러시면 안 된다 라는 취지하에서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그 다음에 고용부분 관리비 항목에 대해서는 제가 몇 차례 동영상을 어, 찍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그게 이제, 어, 주된 쟁점에 일부러 담겨 있어서 제가 요것만 따로 떼어가지고, 어, 이렇게 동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어떤 얘기냐? 보시는 것처럼 관리비의 징수 주체, 소송으로 청구하는 주체는 관리인인가요? 관리단인가요? 이게 은근히 혼동 많이 하세요. 그리고 고용부분 관리비로 인정되는 항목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이것 가지고도 쟁점이 많이 됩니다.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법부터 보실게요. 관리비, 관리비 관련된 근거 규정이 뭐냐? 대원칙적인 규정이 집합건물법 십칠 조입니다. 십칠 조 고용부분 부담수익 해서 각 공유자, 이 공유자는 구분 소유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그 지분, 이 그는 전유 부분 지분이에요. 전유 부분 지분 비율에 따라서 고용 부분의 관리비용과 그 밖의 의무를 부담한다. 즉 고용부분 관리비용, 요게 관리비예요. 그러니까 관리비 이렇게만 나온 규정은 없어요. 이게 공동주택관리법, 공주법에는 관리비 항목이 따로 있죠, 규정에. 그런데 집합건물법에는 관리비 이런 항목이 없고 십칠 조에 고용부분의 관리비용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관리비예요. 관리비용을 부담한다 라는 것입니다. 제이십오 조 보시면 관리인의 권한과 의무가 있어요. 관리인은 다음 각 호의 행위를 할 권한과 의무를 가진다 라고 되어 있어서 고용부분 보존행위, 그 다음에 고용부분 관리 및 변경에 대해서 집행 결의가 있어야 되고 이것을 집행하는 행위. 제이 항, 요게 중요하죠. 고용부분의 관리비용 등 관리단의 사무집행을 위한 비용과 분담금을 각 구분 소유자에게 청구 수령하는 행위, 그리고 그 금을 관리하는 행위인 것이죠. 자, 보시는 것처럼 고용부분의 관리비용 등을 청구 수령하는 행위까지는 가능해요. 그런데요, 관리인 자체가 재판하는 행위는 다음에 나와요.
관리는요, 관리단 사업 시행과 관련해서 관리단의 사업, 이 건물 관리, 유지하는 걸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관리단의 사업 시행과 관련해서 관리단을 대표해서 하는 재판상 행위인 거예요. 관리단을 대표해서 하는 행위인 것이지 그 스스로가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게 혼동될 수 있어요. 일반 분께서는 대표하는 것과 내가 하는 게 뭐 다른가? 다를 수가 있는데 이것입니다. 만약에 주식회사, 주식회사의 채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원고가 주식회사, 그 다음에 대표이사 홍길동 이렇게 쓰잖아요. 홍길동이 바로 주식회사를 대표해서 소를 제기한 거예요. 그냥 홍길동이 그냥 소소 제기한 거, 그건 개인 소송이 되는 거예요. 개인이 원고가 되면 안 됩니다. 관리단, 어떤 주식회사, 이런 단체가 원고가 돼야 되는 거예요. 관-, 단체가 원고가 되어서 단체가 소송을 수행하는 것이고, 다만 그 대표자만 관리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리인 혼자 원고가 되면 안 돼요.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집합건물법상 관리비의 청구, 수령하는 행위는 관리인의 행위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구분 소유자에게 관리비를 청구하는 주체 자체는 관리인이에요. 즉 소유자에게 주세요 주세요 하는 것들은 관리인일 수 있죠. 물론 이것도 엄밀히 따지면 관리단이 하는 것이지만, 여기에 법에 이런 청구하고 수령, 수령하는 행위를 관리인의 권한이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결국 관리인도 이걸 청구할 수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관리비를 소송으로 청구할 때, 소송으로 청구할 때 이거는 관리인 개인이 소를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관리단 자체가 소를 제기하는 것이며, 관리인은 바로 관리단의 대표자로서예요. 관리단, 관리단의 대표자로서 이름을 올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원고 무슨 무슨 관리단 대표자 관리인 홍길동, 이렇게 이름을 올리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따라서 관리인 개인의 이름으로 소를 제기하면 당사자 적격이 흠결되어서 각하됩니다. 이건 끝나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관리단 자체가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지 관리인 개인이 관리비 청구 소송 제기하면 안 된다. 각하돼서 소가 끝나버린다. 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관리비 항목에 대해서 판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공용부분 관리비는 집합건물 공용부분 그 자체의 직접적인 유지관리를 위해서 지출되는 비용뿐만 아니라 전유 부분을 포함한 집합건물 전체의 유지관리를 위해 지출되는 비용 가운데에서도 입주자 전체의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집합건물을 통일적으로 유지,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서 이것을 일률적으로 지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성격의 비용은 이게 이제 관리비죠. 보통 일률적으로 다 지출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는 오 층에 입주하고 있는데 오 층에는 거기는 도둑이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나는 보안 경비 용역 필요 없다. 난 필요 없으니까 나한테 보안 용역 비용 달라고 하지 말라. 관리비 포함시키지 말라. 이렇게 할 수 없다, 없다는 겁니다. 일 층을 지키는 경비 아저씨는 건물 전체를 지키는 것이지 일 층, 이 층, 삼 층 뭐 도둑이 쉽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할 수 있는 곳만 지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바로 일률적으로 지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성격의 비용인 것이죠. 이런 비용은 관리비에 모두 포함되는 것으로 봄이 상당하다. 이렇게 이어져야 돼요. 이거, 이러한 성격의 비용은 모두 관리비에 포함된다라는 것이고요. 예외가 있어요. 이 예외가 바로 요것입니다. 예외. 요, 요거, 요것이 예외입니다. 예외. 이 예외가 뭐냐면 그들만의 사용한 것으로 명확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예가 있었죠. 어, 아파트 일 층, 일 층에 있는 분들은 승강기 안 타잖아요. 나는 승강기 안 타고 승강기는 이 층 이상부터 타니까 나 승강기 일 층 나 소유자인데 나 승강기 비용 안 내겠다. 이게 판례가 인용된 예가 있습니다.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이거는 그 승강기는 이 층 이상인 분들이 사용되는 것이 명백하다고 본 거예요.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이 각자의 개별적인 이익을 위해서 현실적, 구체적으로 귀속되는 부분에 사용되는 비용으로 명확히 구분될 수 있는 것. 이게 뭐냐? 승강기처럼 이 층부터 그 이상 사용되는 것이 분명한 것. 그렇게 명확히 구분될 수 있는 것. 그런 경우라면 각각 부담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부담시키지 않는 것 가능하지만 그게 아닌 나머지 이걸 일률적으로 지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성격 비용은 모두 관리비에 포함시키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 대법원 판결 태도예요. 여러분 요거 읽는 게 이게 무슨 내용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시잖아요. 저도 모르겠어요. 어려워요. 무슨 내용인지. 이게 뭐 뭐라 뭐라 쓰시는지 이렇게 어려운 용어 쓰시는 게 있어요. 있는데 이게 모르면 그냥 모르는 대로 그냥 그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쉬운 내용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일률적 지출하지 않으면 모두 관리비에 포함된다. 이렇게만 이해하세요. 이게 어, 정확하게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넘어가셔도 됩니다. 말씀드린 취지는 제가 설명드렸죠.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될 수 있는 거는 구분되는 것대로 각각 부과, 부과하면 되지만 이게 명확하지 않은 것은 이게 일률적으로 다 부과해라 이런 취지로 보시면 됩니다. 이 대법원 판결이나 이 법원 판결문이 약간 추상적이고 모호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가셔야 됩니다. 분석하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판례에 따라서 아래 항목, 요건 제가 모아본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판례가 다 그냥 전체적으로 무조건 받아야 되는 관리를 보더라. 제가 모아봤어요. 전형적인 공용부분 전체 관리비 항목으로 보게 되는 경우 어떤 거냐? 일반 관리비, 승강기 대행료, 이건 이제 점검 대행료겠죠? 소방 대행료, 아까 승강기 사용료랑 대항 대행료 달라요. 또 대행료는 필요 불가결하다 본 예도 많습니다. 소방 대행료, 소독비용, 이것들은 일 층이건 이 층이건 삼 층이건 다 똑같죠. 저수지 대행료, 전기 대행료, 재경비, 건물 유지 관리 점검비, 정화조, 공동전기료, 화재보험료, 공동수도료, 수선유지비, 건물 안전진단비, 정화조, 오물수거비 등등. 이런 것들은 뭐 다양하죠. 다양한데 이런 것들은 전형적으로 전체 공용부분 관리비 항목으로 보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나는 이거 안 낼게요. 나는 안 내고 싶어요. 이렇게 하지 않단 말입니다. 그리고요, 아까 일 층 얘기했지만 승강기 일 층에 사는 분들이 나는 승, 그 승강기 사용료 안 내겠다 한 거는 아파트 사례만 있습니다. 아직 오피스텔 집합건물 관련된 재판 사례는 아직은 그런 판례가 없어요. 여러 가지 종합해 볼 때, 어, 아파트 사례에서 딱 한 번 나왔던 그런 사례가 되는 것이지, 아직까지 일 층에 있는 입주자, 상가 사람이겠죠, 보통. 그런 분들이 해당, 그런 분들이 승강기나 사용 안 하겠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요즘 짓는 건물들은 대부분 지하 주차장부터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그 아파트 사례는요, 지하 주차장이 없어요. 지하가 없어요. 그냥 일 층부터 쭉 있는 건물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런 판단이 나올 수 있지만 일반 집합 건물은 다 지하에서 올라옵니다. 승강기 일 층 사람만 나 승강기 안 쓸래요 할 수가 없습니다. 지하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항목은, 어, 아, 그런 아파트 사례 같은 경우는 집합 건물에서는, 어, 일어나기 어렵다. 어, 판단이 내려지기 어렵다. 이렇게 보겠고요. 아무튼 판례가 이런 항목은 전형적인 전체 공용부분 관리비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역은 교대역 법무법인 라움입니다.